안녕하세요. 저는 2024년 8월 중순 약 반년 동안 필리핀에서 지낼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. 쉬기 위해 떠난 시간이었지만 막상 그곳에 머무르다 보니 그동안 바쁘다는 이유로 미뤄두었던 조금 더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내가 잘할 수 있고 좋아하고 또 의미까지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던 중 예전에 친구가 추천해 주었던 성경 녹음 봉사가 떠올랐습니다. 늘 마음속에만 담아두고 실천하지 못했던 일이었기에 설레는 마음으로 녹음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발음도 자꾸 틀리고 또박또박 읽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하루 이틀 녹음을 이어가다 보니 점점 말씀이 제 입술과 마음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는 녹음 분량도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고 그냥 흘려보낼 수도 있었던 시간이 말씀 한 글자 한 글자를 놓치지 않고 읽어내려가는 귀한 감사의 시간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. 아름다운 천연계가 펼쳐진 그곳에서 말씀을 읽다 보니 하나님의 음성이 조금 더 마음 가까이까지 다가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낭독이 익숙해진 뒤에는 하루 평균 약 4시간 정도 말씀을 읽었는데 그때는 어느 때보다도 깊은 평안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마음 한편에 자리 잡고 있던 염려와 걱정들이 서서히 사라져가는 것을 느끼며 성경이 정말 생명의 말씀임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한국으로 돌아온 후 마음에 어려움이 있던 관계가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를 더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또 제가 목이 약해서 감기에 자주 걸리는 편인데도 말씀을 낭독하는 동안에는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고 목소리까지 지켜주셔서 끝까지 꾸준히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 참 신기하고 감사했습니다.
약 15개월 동안 계속된 녹음을 마무리하며 이 시간이 제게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 다시 한번 깊이 감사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말씀을 낭독하며 하나님과 더 깊이 소통하고 그 사랑을 풍성히 누리며 기쁨으로 나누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